도망쳐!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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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나한테 오면 개꿀인데? 왜 깝침? 아니, 뭐 돼? 아, 진짜 왜 깝침? 왜 깝침? 뭐 되냐? 너 잘해? 어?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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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야, 커버하지 마. 됐어, 비켜. 야, 형 커버하지 마. 얘 족밥이야. 살짝, 어? 오, 감정 통제 잘하네. 어? 뭐야? 뭐 아니네? 뭐야? 아, 돌리겠습니까? 여기 대놓고 돌릴게요, 그냥. 네. 사풀 좀 할게, 잠깐만. 또 종구 같은 경우는 이게 은신을 하면 발자국 소리가 잘 들리기 때문에 아쉬워. 좀 아쉽다, 이피 까비. 어? 어? 아, 이건 좀 아닌데요? 아니, 여기다 걸리면 내가 상당히 많이 불편합니다만, 하지만 필요가 없다. 야, 싸대기. 그 언제적 심리전이냐 그거는? 아, 진짜 귀여워가지고 말이야. 아니, 귀여워 그냥. 하는 거 보면 존나게 귀여워. 맞출 수 있을 것 같지? 형은 이거 안 내린다? <laughs> 가야겠지? 심리전이 안 되면 다른 애부터 잡고 와. 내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아, 윙가디오 레비오사. 하하하하. 재밌어. 까비. 거리가 안 되다 보니까 한번 좀 무리하게 시도를 해봤어. 뭐야, 마지막이네?
덕만아, 근데 유대감도 동질감도 안 꼈는데 동료방패랑 어그로 토스를 어쩌면 그렇게 잘하니?
씨발. 아니 판자를 언제 다 이렇게 쓴 거지? 얜 뭐야? 얘 왜 대놓고 넘었대? 구해줘! 뽑아 뽑아 이거야. 야, 할 줄 안다 너. 이거야. 형이 할게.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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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뭐야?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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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아니 야 아니. 아, 내 건데? 창틀?
힐 안 할 거예요. 힐 할까 이러면? 힐 좀 할게. 종만 뽀겨줘. 아, 지금 발전기가 돌릴 때 아니야. 지금은 힐을 하고 약간 재정비를 해야 할 때. 근데 확실히 데바데가 약간 혼자 캐리하기에는 게임이 많이 버겁긴 하다. 사픽 블랙컷 당하고 지금 게임이 이렇게 됐잖아. 그나마 이번 판 에이스가 난데 내가 또 잘해줘야 되거든. 뭐야? 창틀 넘을 거야? 그럼 나 판자 쓸게. 난리 났네? 아, 나 어그로! 야, 살려라 가서. 형이 해줄게 그냥. 아, 형이 할게. 갈려나 그냥? 아이 뻔하다. 야, 너무 뻔하다 친구야. 아 진짜 뭐해 임마. 어? 뭐하냐고. 아이 뭐하냐. 아 진짜 이 새끼 이거 게임 한두 번 하나 지금 안 넘어가 임마. 판자 안 내려 이 새끼야. 안 넘어? 안 넘어 임마. 지금 넘을 거야 지금. 싸대기. 집중을 좀 해야겠는데 이 친구? 아 저는 이렇게 막 안 써요. 뭐야? 야! 어이! 어? 어이 어이! 어? 트래시 어디가? 이런 거 약간 그런. 야 힐해봐 힐해봐. 야 힐해줘 힐해줘. 나 힐해줘. 야, 게임 몰라? 할 수 있어. 아니 아니 안돼 안돼 친구야. 어차피 안 되는데? 어? 살 수 있나? 설마 설마. 어? 어? 여기 그냥 돌릴게요. 야, 돌리는 게 맞아요. 이건 돌리는 게 맞아요. 그 다음 3pick heal 다 하고 나한테 기어오면 그때 힐해주자. 지금 가야 돼 이제. 아마 이거 올 거란 말이죠? 좀 들고 하고 하는 게 맞단 말이야. 주권 줘, 주권 줘. 주권 줘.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딱 알려줄게. 자, 뭐야, 얘 어디 갔어? 잡아.
덕만아, 방음 부스 저 친구한테 넘기자.
돌려. 네?
덕만이보다 키도 실력도 얼굴도 월등하실 것 같아.
이제 땡땡땡 치면서 여기로 온단 말이죠? 이럴 때는 바로 좀 숨어 있어야 돼요.
아니 보통 여기까지 뒤진다고? 아니 홈! 아니 여기까지 뭐? 아니 근데 안 죽어. 내가 또 이런 심리전만큼은 기가 막히게 잘하잖아. 그렇지. 야, 일부러 한 대 맞을게. 삼피가 발전기 돌리자. 삼피가 발전기 돌리자. 슈팔. 데드하드 있죠? 안 죽어요. 이거야. 약간 이런 플레이 즐겨 하니까 나는. 삼피가 발전기 잡자. 아 좆됐다. 아니 갈 데가 없어? 아니 가운데가 텅 비면 어떡하냐 진짜. 어 다행이다. 잠시만. 아, 야 하자. 형이 끝낼게 게임. 아 진짜 장난치나. 뭐해? <laughs> 뭐해? 아하하. 야 돌려! 걔 박살내줄게 형이. 딴 데 가죠? 야 간다! 가고 있어 해장국! 가고 있다고 거기로 임마. 나 분명 말했어. 어? 어? 들었다. 게이드. 혹시 빠른 자살 가능할까? 어? 아니. 야 다시 잡아! 다시 잡아봐! 나이스. 아니 이러면 나 잡으려고. 아니 잠깐만. 아니. 들었다. 빨리 좀 죽어줄 수 있어? 고마워. 빨리 죽어줘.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 맞다. 하하하하. 어? 안 떴죠? 어! 아! 가자! 씨발! 질러 그냥. 질러! 아, 씨발! 가자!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여기서? 아, 개구야! 개구야! 형이 존나 찾는다 씨발! 개구야! 아!
개구야! 형이 찾는다! 뭐야? 뭔 소리? 어? 어디? 어? 후레쉬 받아서 눈뽕 진짜 징하게 놓고 딱 어그로 존나게 끌고 캐리하면은 지금이다. 큐트씨 오빠 왔어요. 오빠 보고 싶었죠? 오빠 왔어요. 후레쉬 오케이. 힐은 알아서 하시고. 센스 있다. 아, 내 애들 너무 팍팍 눕네? 잠시만. 아, 너무 막 눕는 거 아니야 얘들아? 아, 내가 할게. 얘 하나 상대를 못하고 있어. 야, 뭐 어쩌라고. 맞으면 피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내리지 말고. 이런 거 내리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아 씨발 뭐야, 왜 이래? 야! 야! 아니, 야, 왜 막혀있어? 아, 맵이 막혀있... 아니, 개구쟁이네. 왜, 뭐야? 아니, 어? 어? 너 밖에 한번 해야겠는데? 말리지 마라. 진짜 뒤진다. 뽑아줘. 나이스 지훈씨 좋았다. 지나갈게. 뭐야, 프랭클린 아니지? 얘 공속이다. 아니 스토서 진짜 별거 아니야. 이거 그냥 그 사슬하는 거 가볍게 피하기만 하면 돼. 진짜 족밥이야. 뭐야? 아니 잠깐만. 데드하드 있으니깐요. 지금이요? 네. 싸가지 없는 새끼 일로와. 일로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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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얘들아 형 어그로 줘. 내가 할게. 내가. 얘들아 너희들 잘 못하니까 내가 해주는 게 맞아. 이건 내가 해주는 게 괜찮아. 알바 아니야. 풀어 풀어. 시간 여유적 있으니까. 시간 여유 있으니까 내리지 말고 이런 거 피하는 거야. 별거 아니거든. 자, 여기서 진짜 상대하는 게 존나 쉬운 게 이게 이거 바로 쫄아버리거든요. 무빙? 씨발 이게 맞아? 와, 야 이게 아니 이게 맞아? 이거 힐 좀 받을게.
빨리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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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사픽 어그로야. 가야 돼. 잠깐만. 안 돼! 아, 존나 아깝다, 이거. 야, 왜 이렇게 가까워? 존나, 왜 가까워요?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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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어쩌라고. 안 내릴 건데? 안 내릴 건데? 아, 야. 뭐야. 저 새끼 욕심부린다. 빨리 해줘, 빨리 해줘. 야, 힐 끝까지 봐, 힐 끝까지 봐, 힐 끝까지 해봐. 아니, 잠시만, 와, 와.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나 막아줘! 아, 막아줘! 씨, 뭐야! 넘어가! 아! 오! 화이팅! 어? 야, 쟤 안 잡아요? 아니, 뭐야? 아니, 쟤 안 잡아? 어? 일어나, 지훈씨! 화이팅! 일단 잘 살짝 살릴게. 어차피 안 떠, 어차피 안 떠. 어? 아니, 씨발. 야, 들켰는데, 이거는? 응, 들켰어, 위치. 버티자! 최대한 버티자! 이게 뭐해? 최대한 버티자! 이거 고위방패 한번 쓸게요. 어? 이게 뭐야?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뭐야, 왜 이렇게 소리 가까워? 아, 반대로 왔구나. 하하하, 귀엽다, 친구야. 어? 귀엽다, 그냥. 존나 귀여워, 아주. 아! 와, 씨발!
야! 아! 반대로 간다. 아, 근데 여기 갇혀가지고 씨. 아, 잠깐만! 풀고 풀고. 제발! 어, 뭐야? 야! 안 죽어! 뭘? 야! 살려 살려 살려. 야, 믿겠어 믿겠어 믿겠어. 죽어! 미사라 해줘! 나이스. 야, 최대한 많이 살아. 뭐야, 왜 계속 떠 이거? 아, 왜 그래? 아, 밑에. 아! 아직 모른다. 이거 내리지 말고. 아씨! 야! 와! 깝치노. 족밥 새끼가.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살 수 있어! 여기서 1분 버틸게요.